자, 안녕하세요, 야마토입니다. 오늘은 저 카드파이트 뱅가드 덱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타치카지 하려 그랬는데 그 이 팩이 뜯으면 다 안 나와요. 그래서 뜯다가 안 나와가지고 포기했거든요. 근데 이거 아는 지인분이 메카콜로니 짰다고 그래서 긴급히 대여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대리, 대리로 말씀해 주실 분 정키씨 부르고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와,
자, 메카콜로니는 어떤 덱이죠?
메가콜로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쉽게 말하면 상대방 엿먹이는 덱이죠. 예.
나 여덟 명이나요?
예, 엿을 먹이는 스탠드 못 시켜, 스탠드 못 시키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상대방 공격 못 깐다든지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좀 굴러가요.
네.
그런 식으로 굴러가고 좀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서치 카드가 있고 서치를 굉장히 많이 해요.
네.
그레이드 삼 서치 카드가 굉장히 많은데,
나 그럼 라이드 사고는 안 나겠네요?
그죠 그죠. 첫 패 이제 첫 패 그레이드 일하고 이만 자패 했으면 어떻게든 굴러갑니다.
아, 어, 그럼 좋은 덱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찾지 않죠, 이 덱을?
예. 아, 이거는 이제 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제 할 텐데, 어, 뭐 까보면 알게 됩니다, 이제.
아, 예.
예.
어, 이제 덱 레시피 한번 보겠습니다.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머시닝 호넷, 이 친구는 이제 내장 풀 투입이고요.
네. 이거요?
예.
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히트하고, 그 본인이 공격해서 히트하거나 부스트해서 뱅가드에 히트했을 때 그레이드 삼 서치를 할 수 있어요. 여섯 장 덱에서 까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레이드 삼 찾아서 패에 넣을 수 있고, 그 후에 소울로 들어갑니다. 소울 자원으로 들어가고요.
어, 좋은 카드네요.
굉장히, 어, 본인이 어떻게 했을 때뿐만 아니라 이제 부스트 했을 때도 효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계속 이제 쓰게 돼요.
음,
이제 나중에 가면 이제 소울에서 튀어나오는 유닛도 있는데, 소울에서 이제 다른 유닛을 꺼내주는 이런, 이런, 이런 유닛도 있는데, 그런 유닛하고 같이 연계해서 쓰면은 굉장히 괜찮고요. 어, 얘랑 같이, 얘가 이제 패에 잡히면은 vangard 라이드 했을 때도 굉장히 좋고, 뒤에서 부스트 해줬을 때도 굉장히 좋고요.
어, 다른 뭐 그레이드 일 보시면 뭐.
네.
아, 근데 여기 약간, 아니, 메카콜론이라고 하는데 다 이 곤충이네요.
아, 뭐, 메, 메카가 아니라 메가콜론이라서 뭐.
메가예요? 아, 메카 아니에요?
예, 메가예요, 메가. 예, 메가입니다.
아니, 이, 이 나중에 알려드리지만 이거 아무리 봐도 메카인데? 이 메카 콜로니인데 메가 콜로니. 네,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예, 아무튼 뭐, 머시닝 호넷 같은 경우에 그런 카드고요. 자, 소대장 버터플라이 오피서. 이거 약간 왜곡된 성, 어, 예.
<laughs> 외국된 뭐요?
어, 아무튼, 예, 예, 뭐라고요?
어, 약간 그거 닮았는데? 이 소녀, 뭐지? 그, 이세계물 군인, 걔 누구냐? 유키 아오이 나오는 거.
모르겠네.
유녀전선, 아, 전기구나.
유녀전기. 유녀전기 나오는 약간 닮았네요.
미친, 전선이래.
나도 모르게 소조 냄새 날 뻔봤네.
전 그런 애니 그런 그런 거 잘 모르겠고요.
전선.
아무튼 채찍을 휘두르고 있고 디자인부터 보면은 음, 좀 그렇죠. 예. 자, 이 친구는 어떤 카드냐? 소, 그 카운터 차지 요원이에요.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등장 시 다른 다른 유닛을 이제 rest 시켜서 그한테 만 플러스를 해주고 턴 종료 시 걔를 소울에 집어넣고서 사울 차지, 아니 카운터 차지를 하나 해주는데, 얘 같은 경우에 한번 나온 다음에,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구나.
<laughs> 왜요, 왜요?
잘못 얘기했어.
그냥 보면은 대체적으로 그냥 뭐 일일이 보다 대체적으로 그냥 카드들이 다 그거네요. 다 공격력을 뭐 올려준다 이런 거네요, 다.
네, 그레이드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차지해주는 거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좀 분포가 돼 있어요. 아니면 뭐 얘도 얘 같은 그 방금 얘, 얘는 차지원이고,
음. 얘도 이제 공격력 올려주고 차지, 뭐 카운터 차지라는 걸 상당히 많이 하네요.
네, 차지.
카드군 유닛 자체들이.
왜냐면은 얘 주력 카드인 이제 머시닝 스파크 헤라클레스가 카운터 블래스트를 두 개나 먹기 때문에, 예, 아무튼 예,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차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완전 먹보네요. 어, 돼지, 돼지 새끼네. 네. 어, 그래서 이게 덱을 짜실 때 그레이드는 웬만하면 서치 아니면 다 카운터 차지로?
그죠, 그죠. 그런 위주로 좀 들어가는 편이고요.
음, 아, 이게 퍼스트 뱅가드네요?
예.
메카, 메카인데? 얘도, 얘도 메카처럼 생겼는데?
예, 얘는 뭐 그냥 뭐 메카죠 뭐.
뭐, 아무튼. 그리고 이제 그레이드 일은 그럼 뭐 공격력을 올려주고 카운터 차지를 하고 서치를 하는 카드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예. 그죠, 그죠. 얘는 좀, 좀 다른데, 얘가, 그, 얘는 같이 서치 카드인데, 아, 서치래. 얘는 이제 같이 카, 부스트 해주는 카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합니다.
네.
부스트 했을 때 자신의 패를 한 장 버려서, 그 다음에 공격력 없, 공격력 저희 펌핑을 해주고, 그 다음에 상대방은 가디언 존의 유닛, 그 노멀 유닛을 콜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 가드 막, 막는 거네요. 어, 좋은데?
그죠, 그죠.
protector 테마에서 공격력 올려주고 가드 제약 있고 이런 뭐 강한 테마 아닌가요?
그, 괜찮긴 해요. 근데 패 한 장, 패 한 장 카운터 블래스트 했으면 오히려 좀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패 한 장 뭐, 근데 뭐, 패 수급이 좀 괜찮은 덱이라서 뭐, 패 한 장 버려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나중에 피니셔 날릴 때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어, 뭐, 그렇네요.
뭐, 뭐 그레이드 일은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네네.
뭐 그냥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 카드다. 이, 약간 백, 어.
그죠, 그죠. 서치, 서치가 핵심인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서치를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네. 아, 보면은 뱅가드는 약간 정직한 게임이라서 좋은 카드는 다 레어도가 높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정직한 카드 게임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기 때문에 덱을 짜실 때 이제 제일 반짝반짝거리는 걸 넣은 다음에 생각하면 제일 편합니다.
애초에, 애초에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예. 물론 아닌 경우도 있긴 한데, 예.
뱅가드는. 퍼펙트 라이저요?
<laughs> 음.
아, 네, 아무튼 그레이드 이로 넘어갈게요. 그레이드 이의 주요 카드는 뭐죠?
주요 카드는 똑같이 서치 카드예요.
아, 얘도 서치, 아, 얘도 서치하나요?
네.
일, 이가 다 그냥 서치하네요.
네. 머시닝 멘티스인데요. 네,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 블래스트 한 장 해가지고 자신의 덱에서 여섯 장 확인한 다음에 그 그레이드 삼 서치하는 거예요. 아까 봤던 얘 머시닝 호넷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
음, 그거랑 똑같은데 얘는 공격력도 올려주네요.
네. 그죠? 얘는 공격력 올려주고 차이점은 이제 카운터 블래스트로 서치를 해준다는 거고요.
어, 아, 얘는 또 이제 뱅가드 서클, 리어가드 서클 둘 다 쓸 수 있네요.
그죠, 그죠.
아, 장, 후기, 뭐 후반에도 좋고 초반에도 좋은 카드.
그쵸. 대갑축할 때도 좋고, 예.
아, 얘도 그러네요. 아, 얘도 약간 등장시였으면 괜찮았을 텐데 등장시가 아니라 얘는 그냥 부스터 그거라서 조, 조금 안타깝네.
등장시. 근데 소울에, 소울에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게, 그레이드 삼 중에서 이제 소울에서 꺼내, 소울에 있는 유닛을 꺼내주는 유닛이 있기 때문에, 예, 소울 자원, 소울에 들어가는 것도 계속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봐요, 저는.
음,
아무튼 뭐 그렇고요. 자, 그레이드 이 중에, 자, 상대방 엿먹이는 카드, 네스티 스모그. 이 친구가 있어요.
네, 레스티 스모그.
자, 얘 같은 경우에 상대방 인터셉트, 같은 열에 있는, 같은 세로열에 있는 상대방 유닛을 인터셉트 못하게 먹고, 후열에 있는 유닛 같은 경우에는 stand phase에 스탠드를 시키지를 못해요.
아, 스탠드를 안 시켜, 못 시켜주네요.
네.
원래 메카콜로니가 옛날 시즌에서는 저런 효과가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뭐 서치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막고 뭐 라이드를 못하게 한다거나 라이드보다 스탠드를 못 시키게 한다거나 그런 게 좀 많았죠.
그죠, 그죠. 예. 뭐, 그랬죠. 이제 뭐, 거의 옛날 시즌에서는 많은 이제 지원을 못 받긴 했는데, 예, 예.
완전 못 받았나요? 이번, 이번, 이번 시즌도 똑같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뭐.
같은 미래를 걸, 걸을 것 같아요. 얘는 벌레 아닌데요? 얘는 그거 개 아니야?
예, 약간 그 가면라이더에 나오는 그, 어, 예, 가면라이더에 나오는 그 약간 시저스 닮은, 아, 그런가?
꽃게네. 가면라이더요? 가면라이더 이거 사과하세요. <laughs> 가면라이더한테 사과하세요 빨리.
응?
이거 아 근데 효과 상당히 괜찮은, 괜찮네요.
아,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소울에 놓고 카운터 블래스트 한 장 해가지고 두 장 드로우 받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네. 라이, 이거 라이드 이게 딱 다시 일어섰을 때 스탠드를 했을 때, 아 이거, 이거 약간 좀 특이한 카드인데 그 때린 다음에 다음에 이제 stand phase 스탠드 하잖아요.
그죠, 그죠.
그때 효과를 쓸 수 있어요. 상당히 좋은 카드죠. 이걸 세워만 둔다면 이거를 이 덱을 잘 대처할 수 있는 분들은 이 꽃게를 잘 자르는 게 이제 관건이라고 하더라고요.
응. 그죠. 꽃게가 나오면 꽃게는 먼저 쳐줘야죠.
네, 꽃게를, 꽃게를 무조건 쳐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다음은 헤라클레스맨이네요.
자, 블러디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대단한 카드는 아니고 아까 말했던 이제 차지원이에요.
음.
뭐 등장시 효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소울 블래스트 한 장에서 육천 플러스 해주는 거고, 아래쪽 효과가 더 중요하죠. 어떻게 히트했을 때 카운터 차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차지 때문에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아, 카운터 차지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가 체력 투입수가 상당히 적네요.
그죠. 뭐. 아래쪽에 이미 차지가 몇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적게 내려가게요.
음. 그, 뭐, 덱, 다, 전체적으로 다 이제 카운터 차지가 다 들어가네.
예.
소울 차지도 이제 얘네 효과로 소울 들어가고 소울 들어가고.
그죠.
어,
그 가장 차지가 들어가는 이유는 머시니 스파크 헤라클레스가, 예.
아, 역시 하나를 위한 덱이네.
그죠, 그죠.
이 하나를 위해 있는 덱.
카운터 블래스트를 두 장이나 먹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보시면 되죠.
어, 약간 이 팩이 좀 약간 그거 그렇잖아요? 유저들이 말하기를 똥 쓰레기 팩이라고 하죠. 근공벌.
음, 금세 공식에서 천벌을 받을 것이다. <laughs> 근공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시일 내에 답도 없는 팩이라고 하고, 이거, 이거를 낸, 이거를 낸 그 회사는 도대체 카드를 팔아먹을 생각이 있냐 없냐, 왜 이거를 냈냐 라고 하는데, 뭐 막상 이렇게 보니까 좋은 거 맞네요. 그러면 이제 그레이드 삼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그레이드 삼이 이제 얘네가 주력이죠?
그레이드 삼. 그죠, 그죠. 그레이드 삼 서치도 많기 때문에 그레이드 삼이 이제 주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주력되는 카드 먼저 볼게요. 머시닝 스파크 헤라클레스.
예. 네.
자, 일반 일러스트랑 에스브이알 일러스트.
아, 이거는 또 보여줘야죠.
예.
이게, 하, 역시, 뭐, 약간 그 디지몬 프론티어에 나오는 그, 걔 뚱땡이가 진화한, 어, 스파크 에너지 맥스 필살 기가볼트 혼이라고 써있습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laughs> 에스브이알은 이렇게 중이병스럽게 써있어요. 근데 멋있죠? 상당히 일반 일러도 멋있긴 한데, 에스브이알 특유의 이 금박, 금박으로 글씨 딱, 딱 박혀있으면 상대를 그 벌써 기를 딱 제압시키는.
맞아요, 금방. 어.
아, 멋있습니다.
실물 되게 예뻐요. 이?
지금, 예, 이걸 영상에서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실제로 보면은 멋있어요.
예. 맞아요.
약간, 약간 그, 젤리 먹다가 젤리 이렇게 붙은 것 같기도 하고, 표현 보면은, 젤리 이렇게 먹다 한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좋네요.
네.
일로, 아, 이 글이 다르네요. 무해한 자는 남김없이 모두 배제한다라고 써있는데, 여기는 또 스파크 에너지 맥스, 필살 기가볼트 혼이라고 써있네.
맞아, 맞아.
<laughs> 뭐 일단 아무튼, 자, 이 카드 효과를 한번,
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일 번 효과가 턴 일회고 카운터 블래스트 두 장 하는 것으로 자신의 rear guard 다섯 장을 전부 스탠드 시키고 그 턴 중 그들의 오천 플러스 해주고요. 상대 유-, 그 다음에 상대 유닛을 전부 rest 시킨 다음에 다음 턴 상대의 턴 종료 시까지 그들의 유닛 마이너스 오천 부여합니다.
약간 텍스트가, 텍스트가, 그, 그들의? 라고 난, 점, 그, 약간 다른 텍스트가 있지 않았을까.
좀 번역이 좀 그렇긴 해요.
예, 일본, 제가 일본판 카드를 알거든요.
네.
제가 일본판 카드 이걸로 좀 뜯어봤는데, 카드 일러, 텍스트가 조금 다르네요.
네. 자, 첫 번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드리면은 가장 중요한 점이 자동 효과가 아니라 기동 효과인 점이에요. 이제 배틀 중에서는 절대로 쓸 수가 없죠.
아, 실제로 프리게임 하다가 몇 번 이제 배틀 중에 효과를 발동했었죠, 저희.
그죠, 그죠, 그죠.
네, 아.
그런데 기동 효과이기 때문에 배틀 중에는 발동할 수 없고, 이제 그러면은 스탠드를 왜 시키느냐?
예, 이렇게 저지 불러야죠. 이제 그런 경우는, 네.
예. 그런데 스탠드 효과가 왜 있나요? 이런 얘기가 할- 나올 수 있어요. 자, 다른 유닛, 그레이드 삼 유닛이 있는데, 예.
아, 일단 잠깐 이 유닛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효과냐?
자, 자, 이 머시닝 스태그 비글이라고 써있네요.
패에서 등장했을 때 자신 소울에서 두 장까지 rear guard zone에 rest로 콜하고 이 유닛에 vanguard가 있다, vanguard에 있다면 그 턴 중 이 유닛은 이 효과로 콜된 유닛 전부의 원래 공격력을 얻는다. 이런 효과가 있어요.
아, 아, 그러면은 이제 저거를 라이드를 한 다음에 이제 이 친구, 이 친구를 이제 옆에다 두면 소울에서 두 개가 튀어 나오면서 얘 효과를 쓰면 그게 다 일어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괜찮은데요?
예, 뭐 그렇게, 예.
컨셉 상당히 재미, 재밌어 보이긴 하네요. 게임이.
그거 외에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데, 아까 봤을 때 뭐 워터갱 같은 경우에는 스탠드 했을 때, 예, 스탠드 했을 때 하기 때문에 얘랑 연결, 연계할 수도 있고요.
덱 자체가. 스탠드 했을 때 드로우, 드로우 받는.
아니면은 그, 자, 버터플라이 오피서. 얘 같은 경우에도 얘는 rest하고서 효과를 쓰기 때문에 얘 효과를 쓴 다음에 네, 헤라클레스의 기동 효과를 사용하면은 다시 일어서서 칠 수 있다.
음, 아까 다시 일어서는, 음,
이런 식으로 굴려주시면 되세요.
어, 정말 하나를 위한 그 뭐지? 약간 뭐야 그 원포올? 하나를 위한 모두?
뭐 그런 느낌이죠.
맞나? 약간 그거죠.
네, 그렇습니다.
멋있네요. 아, 진짜 멋있네요.
예.
이거 하나만 보고 덱 시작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일러스트는 기가 막혀요.
일러스트 진짜 기가 막히네요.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효과.
아, 아, 두 번째 효과도, 아, 맞네, 맞네.
두 번째 효과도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얘도 턴 일 회고요.
아.
그레이드 이 이하의 rear guard를 한 장 소울에 넣고 상대의 rest하고 있는 유닛 한 장에 대해 그 턴 중 이 유닛에 오천 플러스. 좀 텍스트가 좀 애매하게 적혀 있습니다. 한 장에 대해라는데 한 장 당이라는 의미, 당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야, 한 장에 대해? 한 장 당 아니에요? 한 장 당? 한 장 당.
예.
나니나니니 칠이대.
그죠, 그죠. 그런 느낌으로.
칠이대인데, 대해.
예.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 그럼 그거네요. 이 기동 효과, 이 아래 효과를 먼저 써서, 예, 소울에 넣은 다음에, 소울에 넣고, 쓴 다음에 이제 이거를 내려놔서, 아까 있던 그 흰색을 내려놔서, 그걸 다시 뺀 다음에 얘로 다시 효과를 쓰면 이렇게 다 쓰네요.
그죠, 그죠, 그죠.
약간, 얘가 좀 약간 하나하나 보면 좀 이상해 보여도, 이 덱 전체를 놓고 보면 괜찮네요. 제가 뜯을 때 보면서 이 미친 효과들은 뭐지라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좋아서 미친 효과가 아니라 쓰레기 같아서 미친 효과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죠.
근데 괜찮네요.
이제 상대방의 유닛이 전부 다 rest하고 있는 경우에는 최대 삼만까지 펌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 뭐 얘 같은 두 번째 효과도 그냥 깡 펌핑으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음. 약간 엑셀을 확실히 잘 잡겠네.
예.
엑셀이 지금 처음 맞다가 체크에 탁 트리거 나오면 악 이러는데, 이건 그냥 원래부터가 이렇게 되면 어 좋네요. 뭐 아무튼.
뭐, 예, 그런 카드입니다. 자, 그죠, 그죠.
네, 그러면 그럼 이제 이게 세 장 들어갔다는 거예요. 세 장, 네 장. 아, 여기 뭐 이제 다음 소개할 카드들 저희가 한번 볼까요? 어제 얘는 약간 못생겼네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레이드 이에서 설명드렸던 요 카드, 요 카드랑 효과가 조금 비슷해요.
얘는. 아, 그 아까 그 뭐야 이 친구 방해하는 친구.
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등장 시 상대 rear guard 한 장 선택해서 rest 시키고 자신의 rear guard 한 장을 스탠드 시켜주고, 그 다음에 영속 효과, 이 유닛의 같은 세로열 뒷열에 있는 상대 rear guard 전부는 stand phase에 스탠드 시킬 수 없다, 이런 효과고요. 그냥 뭐 상대 이제 rear guard를 스탠드 못 시키게 해가지고 부스트를 힘들게 하는 뭐 그런 유닛이라고 보면 되고.
어, 어, 이게 없어도 그냥 이걸로 그냥 딱딱 세울 수 있네요.
그죠, 그죠.
이거 이렇게 다 일어나. 카게로는 뭐 백내 뭐야 오버로드밖에 일어서지 못하는 얘긴 웬만하면 다 일어나네요 그냥.
뭐 스탠드, 스탠드를 시켜야지 이제 유닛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연계가 좀 중요해요.
좋네요. 음, 약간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덱 같네요.
그죠, 그죠. 초보자용 덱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초보자용 덱은 아니에요.
예.
아, 맞아요. 제가 일판 근공벌 뜯으면, 아, 근공벌? 이 팩 이름 뭐였죠? 더스티, 더,
디, 더 디스트럭티브 로어.
그런 팩도 있었나요? 근공벌 아니에요, 그거?
예, 뭐, 아, 그 공공벌이었나?
<laughs> 아, 이거 절대 그 이름을 부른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
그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어느 한 매장 사장님이 이거를 이제 딱 들으셨는데 사람들이 근공벌이라고 해서 뭔지 몰라서 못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 근공벌, 근공벌이 뭐지? 이랬는데 딱 이제 가리키니까 아, 더 뭐 더 머시기 저시기로 막 이러면서 했다는 그런 약간 웃지 못할 일화가 있습니다.
감도 안 와요. 그니까.
음, 대단하죠? 스고이 합니다, 상당히. 스고이 타노시 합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 데스워든 엔트리온.
어우야. 약간 그 유희왕에 나오는 웜 닮았네요. 웜 카드를 좀 닮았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피니셔 효과고요.
웜킹.
뱅가드나 rear guard zone에서 어택했을 때 그레이드 삼 소울 블래스트하고 패를 두 장을 버려야 돼요. 하고서 배틀 중 유닛에 만 플러스하고 크리티컬 일 플러스 하고 상대는 패에서 수호자를 guardian zone에 call할 수 없다.
이거 약간 그거네요. 카게로에 나오는 그 워터폴.
그 워터폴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유사 워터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워터충이네요.
예.
아, 워터. <laughs> 워터, 아, 워터충.
예.
아, 좋네요, 워터충.
저 워터폴이랑 좀 차이점이라고는 코스트가, 예.
효과가 워터포, 워터폴, 워터포울, 포울, 워터포울, 워터폴과 비슷하네요.
예, 워터포울이죠. 포울. 자. <laughs>
그럼 워터추웅이네요, 얘는. <laughs> 워터추웅. 아, 대단합니다.
아무튼 뭐 이제 워터폴이랑 좀 차이점을 보면은 이제 코스트가 더 무겁다는 거죠. 예, 코스트가, 예.
뭐, 예, 무겁긴 한데, 아, 근데 뭐 확실히 무겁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패를 두 장이나 버려야 되기 때문에.
예. 워터, 이제 워터폴 같은 경우는 이제 구삼 하나만 딱 떼면은 공격 만 올라가고 크리 올라가니까, 아유, 상당히 얘가 좀 무겁네요.
예.
근데 프로텍터가 원래 좀 아드가 많다는 게 있어서 사실 보면은 제가 아직 플레이하는 건 보지 않았지만 이 카드를 봤을 때 드로우를 하잖아요.
그죠, 그죠.
이미 드로우가 많다고 지금 좀 생각이 돼요. 서치도 뭐 하니까요, 등장하면서. 그러니까 예, 그러면 이제 이런 거를 써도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굉장히 페아드가 많은 덱이에요. 예.
근데 뭐 이거 근데 이건 두 장밖에 안 들어가네.
두 강 같은 게 안, 안 들어가는 이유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삼 서치 카드가 굉장히 많고요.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생각보다 얘가 결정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음.
워터폴만큼.
아, 아 하긴 워터폴은 이제 뒤에 포스 때문에도 더 올라가는 거구나.
왜냐면은, 그죠, 그죠. 얘 같은, 그, 워터폴은 이제 자체적으로 펌핑, 이제, 이제 포스 마커를 많이 받으면 이제 펌핑도 많이 돼가지고, 가닥이 좀 버겁다, 이런 느낌이 팍 드는데, 엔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버겁다는 느낌은 별로 안 들어요.
아, 음. 얘는 엔트리온이, 아, 아, 워터충이요.
예.
아, 그러네요. 근데 보면은 만 이천밖에 안 돼서 사실 좀, 그러니까 좀 이런 여기 애들에게 좀 펌핑을 받은 다음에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뭐. 진짜, 어, 이제 좀 뚝배기를 깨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이제 상대방 뚝배기를 꼭 깨야만 한다.
아, 뚝배기.
그러면 이제 버터플라이 오피서. 얘가 있죠.
여기, 여기. 아래로 좀 내려주세요.
얘, 얘네가, 예.
아래로 좀 내려주세요. 여기, 예. 얘가, 얘가 얘를 써서 올린 다음에 얘를 이제 빡 치는 거죠.
얘를, 그죠, 그죠.
이렇게 그 여기 있는 앞에 뿔로 이렇게 상대 뭉치를 팍 찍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게임하면 되겠네요. 뭐, 그러면 대충 이제 여기 뭐야, 그, 그 일, 이, 삼 이제 설명 여기는 다 된 것 같은데, 트리거 비율은 뭐 어떻게 하시나요, 여기는?
예. 트리거 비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하게 넣는 편이에요. 팔 크리 사 일 사 드로 이런 식으로 그냥 들어가는 편이고요.
아, 아, 뭐 드로우는 사실 여기가 있으니까 뭐 드로우 트리거를 더 넣을 이유는 없겠네요.
그죠, 그죠.
아, 그래서 그냥 팔크리, 아, 괜찮, 그냥 기본적이네, 그냥.
예, 그냥 뭐 보통 평범한, 그죠, 그죠.
표준적인 뱅가드는 딱 이거다. 이 덱은 이거다.
예. 그리고 뭐 별건 없고요.
어,
뭐 protect, 뭐 protect 일러스트는 뭐 대충 이렇게 되고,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박스마다 랜덤으로 들어있는데 얘는 뭐 그죠, 그죠.
뭐, 그러네요. 음, 그때 많이, 그때 많이 뜯었죠, 저희? 네, 저희 한 일곱 박스 뜯어가지고, 아, 뭐, 엄청 많이 뜯었어요.
일곱 박스 더 뜯지 않았어요? 예.
한, 뭐 엄청 많이 뜯었는데, 그, 한 박스 뜯을 때마다 이 뱅가드 레어가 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거 틈레, 트리플 레어에서 오리진 레어라고 옛날 일러스트가 수록이 돼요. 그게 나오면 백레가 안 나와서 저희가 이거를 네 개를 먹었어요.
음.
그래서 덱이 안 됐어요.
오알이 나오면은 망한 박스라고 보면 되죠.
예, 그렇죠. 오알이 나오면 망한 박스죠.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오알 나올 때마다 내가 일본판 뱅가드를 뜨면서 오알 나오면 기뻤거든요.
<laughs> 맞아요.
이거는 욕이 나오더라고. 막, 아우, 막 그래서 막 중간에 담탐 담아가지고 아주 그냥 우여곡절이 많았던 덱이네요.
예. 일러스트가 뭐 기가 막히게 예쁜.
사실 지금 한국 뱅가드 환경에서 프로텍터 테마가 아직 오라클밖에 없잖아요. 오라클하고는 비빌만 한가요?
오라클하고 글쎄요, 제가 오라클하고 많이 안 해봤는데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오라클 protect하고 protect랑 이제 파이트를 하게 된다면은 보통 이제 굉장히 장기전이 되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덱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덱사를 여기가 여기가
예. 아, 여기가 덱사하는 경우, 이제 오라클 같은 경우에도 오라클도 서치, 아, 드로우 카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라클도 이제 오라클 쪽에서 먼저 덱사를 하더라고요.
음, 아, 어, 그러면은 현 환경 중에 일 티어인 오라클을 잡을 수 있는 프로텍터다 라고, 라고 정의를 내리시는 건가요, 지금?
예. <laughs> 글쎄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어, 뭐, 아무튼 뭐, 그냥 뭐, 어떻게든 굴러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그래요?
아, 뭐, 재미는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할 거리가 많기 때문에.
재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유닛과 유닛과의 연계가 좀 긴밀하기 때문에 좀 그렇지 않나.
어,
생각할 거리가 많고, 좀 생각할, 많이 이제 좀 복합적인 게임을 하고 싶으면은 좀 그런 분들한테 하지 않나.
음, 아무튼 뭐, 음, 재밌겠네. 오라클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굴려서, 굴려서 덱 봐서, 어, 크리티컬 트리거네? 어, 넌 죽었어? 이러고 때리기 때문에 조금 더 프로텍터에 조금 더 참맛을 느낄 수 있는 덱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뭐.
뭐, 이런 트리거 같은 거 일러도, 일러도 괜찮아요. 보면은 전 벌레라길래, 아, 진짜 벌레 같은 새끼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 괜찮네요. 이거는 바퀴벌레인가요?
<laughs> 개미 아니에요, 개미?
바퀴벌레, 아, 아, 개미예요? 이런 개미친 같은 경우, 이런 애들도 있고요.
개미네, 개미. <laughs>
일러스트 예쁜 애들, 멋있는 애들 상당히 많아요. 뭐, 포넷 같은 경우도 여기도 이쁘고, 멋 이쁘고, 이쁘고. 네, 어, 괜찮네요. 그러면 혹시 그 근공벌, 근육 공룡 벌레, 이 중에서는 몇 위 정도 매긴다면?
네. 네. 그냥 뭐, 아무래도 삼이죠. 그 중에서는.
아, 아, 꼴등이, 꼴, 꼴등이에요?
예. 성능 면에서, 철저히, 철저히 성능 면에서 본다면은, 근공벌 중에서는 최하위가 아닐까.
아, 아, 그래요?
그쵸.
아, 근데 약간 그 뭐지? 그래도 엑셀 잘 잡잖아요.
그, 예, 예.
타치카제가 엑셀이니까 타치카제랑 해보면은 조금 이렇게 삐까삐까 뜨지 않을까 싶은데
치카제랑 뭐, 그쵸, 뭐 아무래도 뭐, 글쎄, 엑셀 근데 상성이 좀 안 되지 않을까요? 엑셀 그런가?
엑셀이 더 약하지 않을까요? 그쵸?
뭐, 그것까진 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암튼 뭐 그러면은 이제 그럼 근공벌 말고 지금 일곱 개 나왔잖아요?
예, 예, 네.
클랜이? 일곱 개 중에서는 몇 위 정도?
일곱 개 중에서요?
일곱 개 중에서.
일곱 개 중에서는, 글쎄, 아직 이제 카드풀이 아직 넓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뭐, 엄청난 이렇게 티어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예.
그러니까 대충 아니 몇 군. 그래, 이 덱은 내 덱은 일 군이야. 내 덱은 이 군이야. 이런 식으로 해봤을 때 이 군.
그래도 뭐, 그래도 뭐 이 군, 이 군과 삼, 이 군 정도 있겠죠, 뭐.
어.
왜냐면 일 군, 일 군들이 좀 쟁쟁하기 때문에, 예, 예,
그쵸? 일 군 이제 오라클, 카게로, 또 뭐 있죠? 뭐 아무튼 그 둘이 엄청 세니까요.
예. 이제 뭐, 나중에 이제 카드풀이 좀 넓어지면은 이제 점점 밀리기 시작하긴 하는데,
음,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 요, 요, 그러니까 지금 공인이 이제 거, 시작할 텐데, 뱅가드 공인이 이 시점에서 상당히 재밌는 덱이다.
예, 예, 예. 그쵸, 뭐.
그 경쟁력이 있다.
예,
아, 사실 경쟁력이 있을 만한 게 다 카게로 똑같은 덱 만나고 그러니까 재미가 없거든요.
맞아요.
이런 덱도 한번 나가줘, 나가서 게임도 해줘야 야, 하는 사람도 재밌고.
특히 카게로 같은 경우에는 뭐, one 패턴이잖아요, 굉장히.
그쵸, 그쵸. 상당히 one 패턴이죠.
예. 뭐, 맨날 이제 뭐, 오버로드 라이드하고, 예, 워터폴, 포울 라이드하고, 뭐, 뚝배기 깨고,
그쵸, 워터폴 라이드하고, 폴 라이드하고, 뭐 아주 그런데, 예, 아유, 대단합니다.
아무튼 뭐, one 패턴 덱 이제 좀 질린다. 이제 뭐, 로팔도 one, one 패턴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one 패턴, 원, one 패턴 덱에 좀 질린다.
어,
그러면은, 어, 발음이 자꾸 꼬이네.
아, 긴장, 긴장, 긴장하셨나봐요.
예.
이, 이, 족구린 덱, 아니, 족구린, <laughs> 아유, 약한 덱, 약한 덱 소개하느라고 아주 그냥,
<laughs> 어? 예, 예. 아무튼 뭐, 뭐, 복합적으로 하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음.
뭐, 그렇습니다.
뭐 혹시, 어, 뱅가드 시작할 사람들에게 조언이라던가, 이 덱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조언.
좋은, 제가 뭐, 아, 이 덱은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비추한다고 봅니다.
이 덱을. <laughs> 아, 왜, 왜 비추해요?
아, 왜냐면은, 왜냐면은 생각할 게 너무 많아요.
아, 생각이 너무 많아서.
예, 생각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오히려 이제, 뭐, 고인물들, 약간, 어느 한 사람들,
그죠, 그죠. 어느 정도 한 사람한테 좋다. 이제 처음 시작한 분들이면 이제 뭐, 카게로나, 카게로나 이제 로팔 이런 애들이 좋죠.
음, 어, 그러네요.
단순하고, 예, 단순한 덱이 좋기 때문에 얘네들은 좀 어느 정도 숙련이 된 다음에 뭐, 아, 이것도 해볼까 싶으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돌려, 그, 확실하게 말하면 그거네요.
생각이 드네요.
돌리다 돌리다 할 데가 없으면 해라.
아, 뭐, 뭐, 뭐 격식 없이 말하면 그렇다고 보면 되죠.
아, 아, 예, 예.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나중에 한번 이거 하는 거 한번 보고 싶기도 하네요.
뭐 이제 뭐 수록 여기 방금 여기 소개 안 된 카드들도 몇 개 소개를 해볼까요, 그러면?
아, 이건 다음 기회에.
아, 그럴까요?
예, 예, 그 노바죠?
네?
노바 그래플러 같은 건 소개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클랜 중에 안 나온 카드들 몇 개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아, 여기? 안 나온 카드들? 아, 이런 거는 뭐, 음.
근데 뭐
되게 안 들어간다는 거는 안 쓰는 카드 아닌가요?
맞아요.
이걸 굳이 소개할 필요 있을까요?
안 쓰는 카드긴 한데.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여기 편집, 편집하는 걸로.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메카 콜로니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는 뭐 편집합시다.
뭐 알아봤습니다.
네.
뭐 이거 뭘, 뭘, 설, 뭐라고 얘기해 이걸.
이거는 뭐 굴, 직접 굴려봐야 좀, 예.
뭐 더 근공벌 많이 뜯어주세요. 근공벌 여러분들이 뜯어줘야 시장 경제가 돌아요. 근공벌 제가 지금 공룡 타치카제를 짜고 싶은데 공룡이 없어요. 공룡 여러분, 여러분 <laughs> 한글판아 아프지 마.
한글판아 아프지 마.
빨리 좀 뜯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아직 뱅가드 아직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이제 사랑으로 봐주시고요. 상금, 상금이 있는 대회래요. 자, 한, 이형은 상금이 없거든요. 상금이 있는 대회니까 여러분들 그냥 여태까지 지금 서울 경기권에 있는 모든 매장이 다 뱅가드 공인 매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나가셔서 한 자기가 제일 가까운 매장 가서 참가 몇 번 하시면 잘하면 상금도 할 수 있으니까요. 아, 뭐 덱 하나 가지고 하다가 돈 벌면 개이득 아닙니까? 뭐 그러니까 여러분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많이 짜주시고 게임도 많이 하시고 애니메이션도 많이 보고 뭐 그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전국 카드 자랑은 끝!